연쇄 처치 중.
많이 얼떨떨하긴 한데 아, 이게 뭐야. 단검재키 한 판 할게요.
숨바꼭질 시작이구나.
막판이니까 진지한 거 한번 해봅시다. 손은 풀린 것 같아요. 얼떨떨한 느낌도 제대로 잡았네요. 아니 이게 뭐냐. <clears throat> 막판 깔끔하게 하고 그 다음에 집 청소 좀 해야겠다. 이게 꼴이 뭐냐? 이제 출근도 해야 하는데. 아니 진짜 개웃기네. 아니 쇼이치가 저한테 밥을 먹여줬어요. 왜 그런 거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한 거지? 그리고 광채미를 끼고 있어가지고 꽤나 단단한 편인데 스킬딜러한테 한정으로 골목길 2명 생각하고 항구 1명이니까 천천히 파밍, 천천히 파밍. 이럴 때일수록 더 빨리 파밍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남들보다 좀 더 벌리는 게 중요해요. 중요해? 쉣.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빨갛게 보면 좋겠다.
어허, 착한 생각.
그치?
뭐 하나 주워놓을게요.
놀랐지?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자, 뭐가 들었나?
이러고 항구 고철 어차피 많이 남아있을 거거든요. 제가 생각하건대. 일단 이것까지 만들어 놓고 이거 점프하고, 이건 주워야지.
찾았네?
근데 왜 깃털이 없죠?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깃털아? 일단 이거 신고 깃털아?
곧 내가 다 죽일 거지만.
깃털아? 깃털 주워야 해요.
자, 뭐가 들었나?
저 혼자인데 깃털을 못 줍는 건 좀 선이 넘는데? 여긴 깃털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열려라.
다 먹었네?
놀랐지?
근데 시간은 좀 많이 늦었어요. 그건 좀 아쉽네요. 이렇게 하고 이동하고
좋아. 열심히 찌질러 가볼까?
일단 이걸 만들어 놓을게요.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하나는 빨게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열려라.
이렇게 하면은 채템도 완료.
쓰다 보면 손에 있겠지.
확실히 빠르긴 하다. 이거 고철은 그냥 들고 갈게요.
얼른 써보고 싶은데?
왜냐면 나중에 또 실내화 이거 해가지고 그걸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열려라.
다음 배터리 하죠. 네.
열었다.
이 정도 했으면 알코올은 그냥 버리자
얼른 써보고 싶은데?
하고, 이렇게
열었다.
쓸만한 물건인걸?
이거 하나는 먹고 나머지 하나는 냉면 만들어서 채템.
1분 후 항공 보급이
이거 봐.
너무 깔끔하다.
도착합니다.
이러고 키레까지 만들어 놓을게요.
괜찮지 않아?
이거 키레 만들어 놓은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이렇게 하고 라이터 주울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난 아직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은걸.
유리병.
열려라.
라이터는 통제용으로만 그냥 들고 가는 거고, 유리병은 힐링 포션 만들기용 생각하면서 플레이 해볼게요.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근데 피아노선이 나와야 하는데 이러면 쉣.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열었다.
얼른 써보고 싶은데? 일일이 이래야 하나?
이러면 나무까지 무기 완성. Q 왜 안 찍었지 나 근데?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러고 나무까지는 주고 갈게요. 왜냐면 바람막이를 주면 곧바로 집사부까지 한 번에 나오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가 들었나?
주운다면. 바람막이야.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이거 보물고블린 느낌이 살살 나는데? 바람막이가 없을 수가 있나? 스탯템을 만들어야 하는데 바람막이를 구해야 좀 여유가 생겨요.
열려라.
레벨업 소리 들렸거든요? 저 아니에요. 제 레벨업 소리가 아니니까.
열려라.
뭐지? 버그인가? 바람막이 어디 갔니? 엄마, 나 노스페이스 패딩 사준다고 했잖아요. 어디 갔어요? 이 바람막이?
열려라.
그렇지, 노스 패딩. 아니, 나 노스 바람막이. 죄송합니다. 입이 꼬여요, 자주.
얼른 써보고 싶은데?
이러고 스탯템 구해야 하는데 절에 가면 스탯템이 없거든요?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먹고 여기 아까 스탯템 많았어요. 이렇게만 하고 가자. 나머지는 뭐 알아서 되겠지. 이 정도만 돼도 뭐 여유로운데? 머리띠만 구하면 이제
열려라.
이거 나무까지 주워 놓을게요.
일일이 이래야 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뭐야, 왜 안 주워져? 버그인가?
열었다.
왜냐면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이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이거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고 와도 이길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어차피 가족
빈틈투성이는 여기까지.
좀채 말을 듣지
어딜
떨어지지 않겠어요.
않는단 말이지. 써볼까?
포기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힘들어서 참이야.
친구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친구야, 좀
빈틈투성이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포기가 빠르지 않니? 일단 티아라 저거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채템 많으니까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이쪽입니다.
재미없는 걸.
아니, 너희들 뭐해 계속.
볼까?
얘들아, 정신 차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희들 궁극기 그렇게 쓰면 안 돼.
이쪽입니다.
W 돌아오거든요. E도 돌아오거든요.
시작할까? 놀랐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건 뭐야? 두 번째가 더 쉽지.
얘들아, 왜들 그래?
무슨 일이든 말이야.
정신 차려. 유키들이 약간 좀 상태가 좀 메롱하신데 다들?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지는 걸까나?
일단 만들어놔. 심지어 방템도 없는데 나한테 달려든 거야?
마음껏 널 뛰어볼까?
재밌네요. <laughs> 이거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만들게.
열었다!
뭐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친구, 유키 여러분들 절대 재키한테는 궁을 쓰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지는 걸까나?
어차피 이겨요.
재미없어.
그리고 킬을 먹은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재키는 공격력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많이 먹던 거잖아?
여러분들. 맞다이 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이거 그냥 먹을게요. 이제 여유가 없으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약간 재밌는 구경을 했어요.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지는 걸까나?
이 유리병은 철광석 구해야 하는데? 아, 철광석 쇠사슬.
자, 뭐가 들었나?
이거 먹고 이거 만들어 놓고. 네.
자, 뭐가 들었나?
아깝긴 하지만 챔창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에이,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면 있으면 냉면 좀만 더 만들어 놓죠. 망치라. 여기 곰 남아 있거든요. 그렇지.
아하,
느낌표가 안 떴어.
찾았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버프 먹고 더 엄청. 근데 왜 포기를 왜 했어? <laughs> 아니,
걸리적거리지 마.
생존자가
포기하는 건 좀 미안하잖아.
또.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아니, 끝까지 최선을 다해봐. 이런 거.
아하, 좁은 길이네.
미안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철, 유리병.
좋은데, 더 만들자.
이러면 키릴까지 미리 준비해 놓을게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여기 가면 돌멩이 하나쯤 남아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도 사람이 많이 있을까? 다 어디로 갔대?
느낌표가 있나? 느낌표 안 뜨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서 뜨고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사람 보이면 바로 사냥할 거예요. 여기 열었다.
열었다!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사람을 본 적이 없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신기하네. 이거 잡고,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실내화 하나만 찾을 수 있도록 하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뭐가 들었나?
일단 이거 돌은 깨놓을까, 그러면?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돌 하나 깨놓고,
자, 뭐가 들었나?
유리병 이거 하나 넣을게요, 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미없어.
여기 그 위로 해서 돌릴게요,
사람들은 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게임을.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연못 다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실내화가 없구나. 없을 수 있지.
열려라.
하나도 없다고, 근데? 하긴 실내화는 인기 좋은 아이템이니까. 좀 더 뒤져볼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이쪽은 아직 안 뒤져봤거든요. 요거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하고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고.
찾았다!
여긴 남아있겠지? 그지? 여기? 여긴 남아있겠지.
열었다!
열었다. 없네. 매그너스예요. 나하고는 군선 들고 있네요. 근데 체력이 떨어져 있으려나? 일단 한번 할게요, 이 친구들. 현우는 이겨보면 듯해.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현우를 노릴게요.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러면 쫓아갈 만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근데 현우 왜 이렇게 이속이 빨라? 풍화륜이구나. 그럴 수 있지. 지제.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나 죽을 수도 있어. 왜 궁극기 왜 안 썼지? 나 키각 아니었니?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키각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죽었다고 생각했거든요.
다 어디로 갔대? 아하!
왜 궁을 안 썼지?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아낀 건가? 신기하네. 일단은 실레아가 없으니까 아직 현우 부분이 약간 좀 막 사람들 상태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야, 많이 메롱하다.
열었다!
아무래도 피오라 좀 하면서 점수를 떨궈가지고 그런지 사람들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은 것 같네요.
열었다!
이거는.
열려라. 재밌을 거야. 이거 아플 것 같지? 엄청 아플 거야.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놀랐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 집중.
빨리 간다.
오케이, 피했다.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잠깐이면 충분해요. 빈틈투성이에요.
더 이상은 안 갈게요. 안 가고 8초, 5초만 기다려요. 5초만. 망단으로 마무리 지을 거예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이쪽입니다.
찾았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이씨, 진 줄 알았네. 질 뻔했어. 네. 근데 내 포스코 어디 갔냐? 누가 주워갔어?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이거 하나는 빨고.
재미없는 걸.
그치. 포스코. 이건 안 되지.
나 이제 진심으로 한다.
이건 누구도 주고 싶지 않아요. 실내화가
열려라.
어떻게 하지, 실내화?
아하. 찾았다.
실내화가 다 다쳤는데?
자, 뭐가 들었나?
그러면 가차를 한번 해보죠.
숲이네. 장작이라도 팔까?
박쥐라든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농담이야.
CCTV 켜져 있어요. 지금 CCTV 저를 쫓아오고 있죠. 그건 CCTV가 켜져 있다는 뜻이니까.
열려라.
그리고 못하면 멧돼지가 사라졌네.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일단 꽃을 따고.
역시 곰인가?
CCTV가 켜져니까 안전하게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사람 5명 남았네. 이렇게 되면은 좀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어쩌고 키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 케팔로스를 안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내화라도 너가 좀 훔쳐왔니? 좀 찾아볼까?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이거 얼음물은 그냥 다 먹을게요.
역시 곰인가?
얼음물 다 먹고.
자, 뭐가 들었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실내화 하나만 좀 줄 수 없을까? 일단 사람들을 찾아보죠. 다 어디?
자, 뭐가 들었나?
유리병은 더 이상 못 줄 것 같고, 아까 느낌표 떴거든요.
아하,
일단
찾았다!
그러면 이거 템 보충해야겠다. 어차피 힘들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혹시 모르니까 실내화를 하나만 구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양봉장에 지금 사운드 들리거든요.
방 남은 거 있나요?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저거는 잡아야 할 것 같네요. 한 명이라도 줄여야 해요 지금. 제일 걱정되는 건 현우이긴 한데 현우나 쇼이치가 제일 걱정이 돼요.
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것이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키릴, 제 현우네요.
아하, 찾았다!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위쪽에 사운드 한 명, 현우 아니에요.
이제 진심으로 한다.
현우 아닌 사람이니까 일단 운명의 꽃 같은 걸 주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라스트 치킨 만들어놓고, 이러면 고철도 필요가 없고, 오케이.
활은 좀 비효율적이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어딨어? 하트를 지워줬네요. 나이스 소문입니다. 하트 후반이면 너무 세기 때문에. 안돼. 아, 세네. 네. 저기들끼리 싸우거든요. 근데 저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몇 명째지? 잊어버렸어. 잊어버릴래.
다 먹고 싶은데. 나머지 한 명은 누구죠? 쇼이치네.
야생동물은 준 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찾았네?
미안하다. 다음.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이거는 빼야 해요. 이겼다 이러면.
받아주세요.
뛰어볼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